오늘 자기랑 또 내랑 커플이네. 검은색 청바지. 아, 구두 색깔이. 에헤, 그걸 왜 오픈하네?
왜?
나 보수적인 남자다, 자기야.
뭐 이게 왜?
또 유튜브 틀었지?
아니,
그럼 이건 무슨 소린데?
넷플릭스야.
넷플릭스야? 제가 살고 있는 진주는 저번 주부터 벚꽃이 피기 시작하더니 오늘은 비가 와서 그런지 거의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봄이 참 짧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가 최근에 샀던 제품들 그리고 브랜드로부터 선물 받은 거 이런 것들을 리뷰해 볼까 합니다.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이게 전부 다 안경이거든요. 저는 되게 고도근시라서 이런 것들을 잘 안 써요. 패션용으로만 진짜 사용하는 안경들인데, 제가 최근에 머리를 기르다 보니까 옷 입는 거랑 안경까지 이런 것들이 조금씩 엇박자가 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0점 조준이 다시 필요할 것 같긴 한데, 티셔츠도 오늘 되게 운동할 때 입는 거 이런 거 입었죠. 그래서 뭔가 실루엣적으로도 다시 한번 여러 가지를 좀 시도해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던 와중에 안경을 하나 구매했습니다. 이게 바로 일반적으로 우리가 안경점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사각 이 무테죠. 그래서 이걸 중고 거래로 한번 사봤습니다. 이런 무테 요즘에 또 젊은이들이 많이 쓴다고 하는데, 머리를 좀 이렇게 단정하게 묶고, 제가 이마바 <laughs> 머리를 묶었을 때도 이상한 것 같고, 풀어서 이렇게 좀 뒤로 넘겨가지고 이렇게 하면 너무 <laughs> 새초롬한 느낌이고, 이 안경이 삭발일 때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어쨌거나 레이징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옷을 소개하기 앞서서 자, 액세서리 하나 더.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타투샵 올드타운 타투의 굿즈로 발매된 모자고 발매하자마자 바로 샀어요. 상당히 이 로고가 이거 좀 세죠? 세긴 센데 귀여운 폰트와 또 일러스트, 나 오늘 집에 안 들어갈래 이런 걸 표현하고 싶을 때 한 번씩 쓰면 재밌지 않을까 하는데 보시는 분들에 따라서 이게 어떻게 비춰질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되게 위트 있는 모자라고 생각합니다.
The sun will always be together. I see the sun will always keeps me willing.
여왕, 잠깐만 기다려봐. 아빠 밖에 나가야 돼.
I just can't help this feeling.
응?
Your love just keeps me willing to just can't help this feeling. Your love just keeps me willing to be the sun. We'll always be together. I
어디 가요? 아빠 가서 찍어야 된다니까. 어때요?
see the sun will always keeps me willing. I
자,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이 헤비 와플 롱 슬리브 니트와 요거 연청 데님, 이 두 가지 아이템은 일본의 안셀름이라는 브랜드고요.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법한데 경년 변화와 빈티지한 가공 이런 쪽으로 일본에서는 많이 이미 올라와 있는 브랜드이기도 하죠. 이 와플 롱 슬리브는 두꺼운 버전, 얇은 버전 두 가지가 있는 것 같던데 제가 받은 거는 두꺼운 버전입니다. 뭔가 패턴이 독특해서 입었을 때 살짝 좀 독특한 느낌이 나는 롱 슬리브입니다.
그리고 이 연청 데님은 이 구독자가 두 벌을 샀는데 하나는 straight fit, 하나는 지금 이 flare fit. 자신은 straight fit이 어울린다고 요 flare fit은 저한테 또 이렇게 <laughs> 싸게 양도를 해줬습니다. 스티치가 아주 가늘어요. 가늘어서 스티치가 막 도드라져 보이는 이런 느낌의 데님이 아니고 washing은 되게 자연스럽다. 이 점이 이 바지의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당연히 selvage 아니네요. 아닐 수 있죠. 이게 전혀 문제 없고요. 다음에 다른 부분에서는 일자 스티치잖아요. 이게 원본이 있냐 물어보니까 누구한테 물어봤냐? 데님 위키, 데밀의 진호 씨한테 물어보니까 원본은 없는 거라고 하네요. 까봤을 때 이 안에 안감이, 이거는 안감이 있죠. 안감이 있는 거는 이건 리가 먼저 시작한, 아무래도 이 스티치 밑에 여기가 앉으면은 많이 해지기 때문에 안감을 더 떼는 방식을 리가 먼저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거는 안감이 없죠. 자, 그 다음에는 브랜드로부터 선물 받은 것들 짧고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거 앞서 제가 신어본 요거 엔지니어 부츠는 컬러콜라. 차브로님께서 예전 컨텐츠에 차브로 고마워요.
엔지니어 부츠가 우리나라에 확실히 이런 더비보다는 그 수요가 더 없죠.
네. 엄청 적죠. 한 10분의 1도 안 되죠.
아, 적어요?
네. 10분의 1도 안 되죠.
10분의 1도 안 돼요?
아, 그럼요. 10분의 1도 안 되죠. 근데도 이제 사실 이거는 뭐 아시겠지만 제가 사실 엔지니어 부츠가 보통 분들은 잘 안 신으시고 사실 진짜 엔지니어 부츠는 훨씬 오늘 신고 오신 건 좀 높아야 되는 건데 저희는 이제 그냥 엔지니어 부츠 스타일로 좀 더 편하게 신을 수 있게 만든 거라서.
너무 감동이다. 제가 4월 말에 컬러콜라에 광고를 하나 할 거거든요. 지금 이대로는 안 나올 거고 조금 변경이 될 텐데 여러 가지 모드의 신호 보면서 좋은 점, selling point 이런 것들을 좀 지금 찾아가고 있습니다. 되게 멋진 더비가 4월 말에 여러분들을 찾아갈 거다. 날씨가 오늘 nice해졌어. 나이스 웨더 마켓에서 선물을 4개나 주셨네요. 오, 뭐 하는 거지? 이렇게 해서 그럼 이 혁대랑 키링이랑 둘 다 하면 좀 호들갑인 것 같고, 어쨌거나 이런 식으로. Wow, nice, wow, sound mind, sound body.
Wow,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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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weather, nice weather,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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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weather. 진짜 nice하네. 다 주셨네. Nice weather. 감사합니다. 지금 입고 있는 이 셔츠를 제가 소개할 텐데 올해의 가장 만족스러운 아이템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셔츠. 아이, 나시잖아요. 에이, 미쳤죠. 야, 택이 간지난다. 메이드원 브랜드 미국 맛, 완전히 미국 맛이죠. 이 셔츠 역시 저의 구독자 젊은이들 싱크탱크 같은 그런 몇몇 존재들이 있거든요. 형님 이거는 현행핏입니다. 엑스라지 자기가 싸게 판다고 해가지고 샀는데 정말 괜찮아요. 이 옷의 가장 큰 매력은 이 색감, 블랙의 버팔로 체크. 저는 이거 맨 처음에 블랙와치 비슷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검정색인데 톤이 다르고 이건 살짝 녹색은 아닌데 아무튼 검정인데 오묘한 이 체크감, 이게 첫 번째 포인트고, 두 번째는 이 단추, cat's eye라고 하는 이 제가 좋아하는 단추인데 숯불로 된 건 많이 봤는데 이건 금속이에요. 그리고 가장자리가 살짝 까져가지고 셔츠 밑단, 제일 밑단에 달린 단추만 다른 이런 빈티지한 느낌의 단추예요. 야, 이게 부자재가 주는 느낌도 역시나 대단하다. 이 택에 캐시미어 패치라고 적혀 있잖아요. 그게 뭔가 살펴봤더니 이건 뭐 고증을 그거, 그러니까 데미지, 이렇게 자연스럽게 데미지를 줘놓고 <laughs> 그걸 안에서 <laughs> 패치가 캐시미어. 참, 소매도 이렇게 데미지가 가 있고 이 안에는 캐시미어 패치가 붙여져 있다.
아, 지금 갈 거야. 자, 이 셔츠 어쨌거나 착샷까지 보여드리고, 요즘에 우리 가족들이 참 다들 개인 플레이가 너무 심해진 것 같아.
개인 플레이가 뭔데?
너도 너 나름대로, 연인 연이 나름대로 친구가 좋을 나이. 더 이상 엄마 아빠를 찾지 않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수두에 걸렸다가 이제 거의 다 나서가고. 하나, 둘, 셋. 으아!
진지한 얘기가 뭐 들어가도 되고 아니면 그냥 정말 착장으로 그냥 보여주셔도 되고 그건 상관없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방금 떠오른 건데 그 어차피 둘이 같이 하면은 차라리 영감님.
네. 저도 영감님이라고 많이 합니다.
아, 이게 습관적으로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좀 더 거기가 좀 더 이게 붙나 봐요.
네. 왜 이러지? 그러니까 양마님 채널에서는
잘못 지었네.
<laughs>
이러면.
둘이서 어떤 스토리를 풀어나가는 과정을 보여주고 제 채널에서는 그냥 스타일링하는 걸 둘이서 같이 보여주고.
네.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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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아, 헤드가 맞으시네요.
예?
<laughs> 헤드가 맞으셔. 머리가 맞으시네요.
응, 응. 저는 손이라니까요. 예, 예. 배운 사람이 머리를 맡아요.